어구. 아, 어떡해. 곰인형이야.
Wow!
<laughs> 왜? 주디? <laughs> 아이고, 하지 마. 인형이야, 인형? 인형 같아. 응? 왜 이렇게 꾸르륵거려. 거기 있어. 왜 나왔어? 어구. 아, 어떡해. 곰인형이야.
Wow!
귀여워. 털 왜 이렇게 쪘어? 응? 털 왜 이렇게 쪘어? <laughs> 아, 뭐야. 왜 저렇게 생겼어? 아이고, 잤어. 아이고. 눈이 왜 저래? 가자미 눈을 뜨고 있어. 엄마 거의 다 했어. 좀만 있어봐. 엄마 거의 다 했어. 안 돼. 안 돼.
빨리 놀았어, 우리 애기?
자식.
어디 갖고 가? 일로 갖고 와야지. 갖고 와야지. 갖고 와야지. 갖고 와야지.
아이, 잡았다.
이놈아, 빨리 빨래 개야 되는데.
잡았다.
줘야지. 놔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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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, 착하지. 아이, 착하다 우리 애기. 놔야지. 놔야지. 어, 안 착하다. 응, 하나도 안 착해. 응, 응, 나쁜 강아지. 아야!
에이씨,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나.
놔야지, 주디. 놔. 놔. 발로 꽉 잡고 있는 거 개귀엽네.
주디야, 놔야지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으, 빨리 어떻게 해.
이놈아.
으.
아빠 양말인데.
이리 와, 엄마랑 있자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는 거야. 인생이란 게 그래.
인생이란 그런 것이야.
네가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가 없어요.
하고 싶은 거 하면서 다 살면 그게 인생이야?
아니 근데 얘 털 쪄서 되게 떡돼 있다, 뒷모습이.
떡이야.
네.
조랭이 떡.
조랭이 떡이다.
주디, 주디 떡이야, 주디. 엄마한테 가자.
우레기다. <gasps> 가시돼서 왔네.
우리 애기.
우레기, 주디야.
왜 떠났어? 떠났어. 엄마 어딨어, 엄마, 엄마, 엄마. 아야야, 아야야, 아야야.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
또 화가 났네.
왜? 아, 주디 화났어.
자, 갔다 왔어요?
어디 버렸냐고 화났어.
아, 털복숭이가 사라졌네.
털복숭이 강아지. 엄청 가벼워졌어. 들어봐. 엄마 불러, 엄마.
이, 이, 이따 들어볼게. 지금 약간 미친 강아지가 됐는데? 진짜 화나는데?
왜 화났어? 왜, 왜, 내가 뭐 했다고? 내가 뭐 했다고? 안 돼. 어? 이씨. 이씨. 이놈 이거 왜 안 왔어? 왜 안 왔어? 왜 안 왔어? 집에 와서 좋아? 집에 와서 좋아? 싫어. 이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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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.
숟가락 갖고 뭐 하는 거야? 쉬해 빨리.
빨리 쉬어,
응? 빨리 쉬해. 아, 귤 갖고 하지 말라고, 내 귤. 방금 즙 터져서 나한테 튀었다고.
이러면 더 달아져서 맛있어.
아, 같이 누워야겠다.
그만해.
주디야, 침대 갈까, 침대?
그만해.
침대 갈까? 침대 갈까? 침대. <laughs> 침대 좋아. 응. 조그만해졌어. 일로 와. 엄마랑 자자. 그렇지. 오구, 오구.